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별문입니다. 자, 오늘은 아주 기가 막힌 컨텐츠를 할 건데 썸네일에서 보셨다시피 백팔십 도 뒤집은 로블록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백팔십 도를 돌리기 위해서 자, 바탕 화면에서 이제 디스플레이 방향을 와우 와우 잠깐만, 나 이거 마우스 설정도 하기 어 힘들어. 자, 이거를 눌러서 다시 배드워즈로. 자, 저는 지금 반대로 뒤집어, 아, 나 벌써 어지러워. 이 상태에서 한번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키트는 어, 이플링 가겠습니다. <laughs> 너무 어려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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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거 보셔야 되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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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마우스, 오, 마우스 에임이 못 따라가. <laughs> 다 반대여가지고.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자, 오, 설치해줬다. 고맙습니다. 이거를, 훗. 오, 오, 길 이어준다. 감사합니다. 게임이 어려운 만큼 단검을 했어야 되는데. 자, lucky block 하나 캐는데도 하루 종일 걸려요. 그리고 적군을 봐야 되는데 적군을 어떻게 보지? 아, 이렇게 보면 되네. 오, 적군이다. 싸워, 싸워, 싸워. 들어가자, 들어가자, <laughs> 들어가자. 나 지금 피가 안 보여. 피가 안 보여. <laughs> 안돼. 에메랄드 두 개 뺏겼어. 미쳤다, 미쳤다. 난이도 너무 어려워 게임. 지금 여기 걷는 건 그나마 좀 익숙해졌는데, 근데 블럭 설, 블럭 설치, 잠깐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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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 대장간 그거 안 했잖아. 오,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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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중심 잡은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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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쫓아, 안 쫓아오, 어, 쫓아온다.
안녕하세요.
아, 안 돼! 아, 안 돼! 안 돼, 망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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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업그레. 어, 어, 이 녀석이! 아, 아, 너무 어려워, 게임. 안 되겠다, 여러분들. 지금 좌우를 바꿀게요, 차라리. 좌우를 바꾸면 그나마 이제 좀 어지러운 게 덜하거든요? 이렇게 게임하겠습니다. 그나마 바닥에 붙어 있어서 덜 어지러운데, 오, 지금 조작감이 적응이 안 돼. 캡스락. 좋았어, 이걸로 하자. 자, 내가 왼쪽으로 갈 때는 오른쪽으로 이동하고, 오른쪽으로 이동할 땐 왼쪽으로 간다. 오케이. 어, 벌써 떨어질 뻔. 자, 이렇게 가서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lucky block도 부숩시다. 어, 이, 이 방향이 아니야. 반대 방향이야. 오 번? 사 번. 조금. <laughs> 어, 이겼어. 지금 조금 익숙해졌어. 좌우만 바뀌면, 좌우만, 좌우만 바뀌어서 그렇지. 어?
미치겠다. 안 되겠어. 이거 다음에 컨텐츠 제대로 준비하겠습니다. 어지러워서 미치겠어. <laughs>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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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나, 나 파이 먹었어? 파이 먹은 상대한테 어쩌려고요? 안 되죠? 끝! 감사합니다. 그리고 에메랄드 먹읍시다. 이, 영, 땡! 가속 붙인 다음에 이 친구 에메랄드 먹었죠? 뺏어 먹어, 뺏어 먹어, 뺏어 먹어, 뺏어 먹어. 나이스! 에메랄드 짱 많아. 바로 다이아 갑옷. 다이아 갑옷. 딱대! 아니 또 스피드 파이? 하하하, 이것도 뛰라는 소린데. 쿨 끝나자마자 또 열심히 뛰겠습니다. 자, 또 뛰어. 뛰어! 뛰어! 내 거야! 잘가. 낙댐 받겠죠? 어? 이걸 안 받아? 긋! 나 뭐 먹었어? 오, 갑옷 나이스! 게다가 제이드 망치까지. 퓨즈러플. 어, 저기 하나 뜨고. 어, 저기 하나. 이런. 어? 저거는 가능성 있다. 자, 제 겁니다. 먹방. Nice! Lazy Blade. 이겁니다. 응? 야, 야, 야. <laughs> 어? 안 죽었어? 죽어 임마. 오오오오. 어딜 감히. 죽어 임마. <laughs> 죽었죠? 어? 안 죽었어? 오, 살아남다니. 넌 또 뭐야? 위치 바꿔주고 내려가서 잡아줍시다. 어이 어이 어이, 도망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laughs> 안 되지. 오, 나 피 별로 없었어. 먹어 먹어 먹어, 다 먹어. 인챈트까지. 모든 게 수월해. 또 스피드파이. 또 먹고 뛰래. 또 먹고 뛰겠습니다. 그러면 레블 컷 들어가시고, 레블은 레블이 잡는다. 바로 끝내도록 합시다 게임. 엥?
어이, 딱대! 어이, 어이! 잠깐만. 어이, 미안해요, 미안해요. <laughs> 죄송합니다. 자, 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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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야!
이게 죽어. 큰일 났다. 에메랄드 열두 개 뺏겼는데? 상대를 잘못 골랐네요. <laughs> 큰일 나왔다. 위기다, 위기. 어? 스틸 볼. 이거 가능성 있겠는데요? 스틸 볼로 무기 없, 없애버린 다음에 잡아내면 되죠. 어? 이거지. 이거지. 자, 우리 레블 친구 게임 끝났습니다. 아주 기대하시길 바랍니다. 클라우드 나이스. 이거죠. 한번 무기부터 한번 빼, 뺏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이, 어이, 어이. 훗? 훗? 뺏었다! 이 말이야. 뺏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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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었다. 없애버렸어. 이제 죽어라. <laughs> 무기 없애버렸다. 어디 갔어? 훗? 한 대만 맞아도? 한 대만 맞아도? 훗? 어? 어, 클라우드야? <laughs> 클라우드였습니다. 기대하라고. <laughs> 이거지! 이거지! 훗, 훗! 이거지! 우후! 우후! 하하하! 우후! 오, 오, 오! 어디 갔어? 이거지! 어딜 도망가십니까? 바로 에메랄드 갑옷. 업글도 full up. 훗? 안녕? 안녕? 도도도도도도! 감사합니다. 공격력 업그레이드 해주고. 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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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죠, 아프죠. 상당히 아프죠. <laughs> 너네 팀 한 명 어딨어? 어? 제 레벨 각인데? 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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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레블님 반갑습니다. 내가 왜 너한테 가까이 가서 옷? 응? 가까이 안 붙어? <laughs> 굿! 오잇 훗, 훗, 훗. 스켈레톤 공격해! 닭과 함, 닭 스켈레톤 연합. 엄청나다.
와우. 와우, 닭과 스켈레톤 함께 공격하니까 너무 셉니다. 와우. 와우. 와우, 너무 강해. 와우, 나, 나오자마자 죽지? 마지막이, 마지막이, 저기 있다. 안녕? <laughs> 활 조금 쏘니까 죽었는데? 이제! 엄청나게 강력한 백팔십 도 할 수 없는, 백팔십 도는 무리지만 다음에 꼭 한번 클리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별문이었습니다.